얘들아 5줄.
오빠 용기임 있어?
죽었는데요.
나이스!
씨발.
나이스! 와, 이걸 깨네.
피하고.
잠깐만, 야, 나 죽지, 야,
차단 내릴게. 이거 진행 안 돼.
동의합니다.
아니, 잠깐만. 그럼 내가 죽고 그만하면 좀 한번.
아니야. 아니, 이거는 아, 잠깐만.
이거 되나? 이거 되나?
3 3 3 3.
아이고. 아, 뭐야? <laughs> 이거 누구야? 뭐야? 용기 냈구나.
야, 가자, 나가자.
나가자. 그래.
어.
진행이 너무 안 돼.
그것도 맞아.
그런 것도 있긴 하거든.
아, 망령애가 영줄이란 소문이 있네요.
예?
우리만의 게임에.
지뢰요. 빨리 빨리. 야, 나이스.
나이스.
아, 씨발. 와, 추가 데미지.
아, 깼다.
아, 와이어 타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까 와이어 타면 되죠 했는데 그 뭐.
아, 근데 시청자분들도 뭐 기대 이런 거보다 우리 완주하는 거 보여드리자, 얘들아.
씨발, 나 똥.
아, 죽었다. 다시.
이거 진도가 너무 안 나가요.
네.
아! 예? 지지지직. 풀었어, 풀어봤어. 먼저 적인데도 풀어봤어.
모두를 위해서 희생할게. 파랑으로 왔어.
잘한 거 같아, 잘한 거 같아, 잘한 거 같아. 존나 아픈 거! 아! 아, 너무 늦게 봤다.
진행.
나도 변했어, 나도 변했어.
네,
여기 백이다, 백.
아, 안 되네. 이게 아니었구나.
한 번 더 떠진다.
뭐로 생각해야 돼?
터지는 거는
모루?
야, 모루.
아니구나.
일단 여기서 실패해 한 명이. 분명히 사고 나요.
괜찮아.
소리를 안 듣고
풀어주세요. 저 좀 풀어주세요.
이거 봐, 이거 봐.
얘 보고
이러면 리트야, 리트. 이러면 이거. 응? 좋다, 좋다. 이거 바로 이거야.
어, 그냥.
아, 실패 횟수에 따른.
이게 왜 끝나? 존나 빨리 끝나네.
뭐? 왜 세 번 안 하면?
왜 안 하지?
나부터 깨면 안 돼.
빨강 대가리, 빨강 대가리.
너무 많이 남아서 아직은 기대해 볼 만해.
친구 난전.
똥 조심해야 돼.
똥 자리 좋다.
왼쪽에 뒤에, 왼쪽 뒤에 조심해. 결투야, 결투.
생각하기.
나 결투.
똥 빠져, 똥 빠져, 똥 빠져.
그래서 무력 사고 놔주고.
아, 난가 보다.
무력, 무력.
나 갔어, 괜찮아.
아, 쓰지 말게. 13호?
거기서 저갈 한번 실패하고.
한 번 더. 아, 까비 까비. 사고가 날 만한 패턴이 뭐가 있지? 아, 그 원. 그게 아마 곧 뇌정지가 많이 올 거야. 지금 생각을 안 와가지고.
가드 가드.
그르르.
똥 잊지 마세요.
진짜 쉬운
여기서 한 명 실패하고. 그렇지.
날라갔네.
두 명이 실패한 거 좋았다.
레이저.
레이저. 한 명 발가락 잘리고.
반반이다 이거.
A A.
카운터 나오는 거 생각해줘.
잡기를 하는데 많이 잡히고.
물론기
빨간색 하나만 들어갈게. 하나 들어갈게. 하나 들어갈게.
똥 버려, 똥 버려, 똥 버려.
잡아 끈다.
딜타민 거 같으면서 갑자기 잡기를 싹 해버리는 거야.
헤드 안전이야, 헤드 안전.
빨강만 봐.
그거 안 하네. 여기서 감전을 당해서 한 명이 죽어.
그냥 가자, 가자.
감전을 당하는 거야. 그렇지.
에이.
와, 아깝네. 바로 풀어주네.
나 이거
한번 airborne 돼요.
그렇지, airborne. 아, 이게 낙사가 안 돼.
300억이네.
준수 암수?
쉴드 300억 좋고. 많이 잡혔다.
잡혔다.
세 명이 실패를 한 거야.
저것 때문에.
나이스. 아, 암수 이었어?
큰일 날 뻔했잖아.
어.
찍고 레이저.
항상 조심해.
레이저에 누가 죽는다.
레이저.
한 번 있어요.
에이.
쪽이다.
에이.
아쉬운데?
딜러 많은 쪽으로.
카운터.
실패하고 세 번 터지면서 낙사 가능하거든요 이거.
말했어야 조심. 터진다, 터진다.
빵 낙사.
한 번 더 터질 거야.
회오리.
감전 한 명 당하고. 어, 그렇지, 감전 좋다. 두 명 감전 좋다.
중간으로 있어.
두 명 감전. 그렇지.
한명 안 됐다.
그렇지.
똥 조심하시고.
선물
똥 조심하시고.
지금 에이스는 선물이야.
안 되면 시정, 안 되면 시정.
콩깡에서 서포트들이 쉴드를 너무 잘 감아준다. 이게 죽을만 한데, 그죠? 근데 아직 각성기가 이제 많이 안 남았을 거야. 괜찮아.
이거 왼발 오파야. 왼발 오파. 왼발 오파.
레이저가 언제 했지?
두 번
두 번 피하고 넘어가는 거야.
두 번 피하고 넘어가는 거야.
두 번 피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한 명이 망설여.
하나.
그래서 레이저를 맞고 죽는 거야.
바로 넘어가.
바로 탔나? 아, 이러면 또 탈 수도 있어. 까비 까비. 여기는 안 죽을 것 같고.
끝에 있다가 레이저다.
근데 위치가 좀 구린데요?
야, 광클 해야겠다 이거.
지지지지지지.
한 명 죽는다 이거. 그렇지. 이거야.
한국이 안 되긴 하는데.
아, 맞네.
이게 위치가 끝에서 뽑아줬어야 되는데 아, 이게
바뀌는 거?
혼자 똥 버려.
아쉽네. 아, 잡혔다. 카운터. 근데 파라딩딩이 저놈이 카운터를 잘 쳐요.
똥 생각하면서 해야 돼.
얘 봐봐. 아, 이놈이.
똥 너무 많이
아, 똥 위치 너무 좋다. 어, 좋다 좋다. 똥 위치 좋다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헤드 안전인데.
헤드 안전인데 좀 위험하죠 이거?
아니다.
카운터 쳐야 되는데 아 카운터 근데 무서워요 수야가.
그래도 똥 계속 생각해야 돼.
빠져요. 빠지면 살짝 옆으로 대각선으로.
똥 계속 생각해야 돼. 똥 계속 생각해야 돼.
괜찮아요.
생각해야 돼.
괜찮아, 아직 기회 있어. 모르듬! 모르듬 기회 있어 너.
던져도 수야 암수.
오케이.
모르듬 너 할 수 있어. 아 여기서 무력을 처당하네.
찐무,
괜찮아. 2, 4 색깔 볼까요?
이거 좀 이따 무기 부수는 거 나와.
파라딩딩이랑 박준수라. 아 무기를 못 부술 것 같아요. 지금이다.
무기 부수는 거, 무기 부수는 거.
아 파라딩딩이랑 지금 박준수라 아닌가요? 이거 빡빡해요. 빡빡해요. 한번 볼까요? 빡빡해요.
아, 나랑 딩딩대. 야 딩딩아.
이건 초각을 다 털어야 되거든요. 과연 있나요?
그 한 명 변해봐요. 어쩔 수 없다 이거. 절대 못 깨. 한 명 와서 변해요 깨고.
아니.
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아무리 아 안 되죠. 100억이거든요.
모자라.
그렇지. 이렇게는 안 돼요. 그렇죠.
안 변해진다.
모르둠 믿고 있었다고 젠장. 그렇지.
내가 죽었으면 안 되는데.
이제 집중해서 해볼게. 아 까비 까비. 나도 이게 서로 죽었으면 안 되는데. 오랜만에
털어도 씨발 80% 70%를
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게 100억이야. 딱 100억. 내가 계산해봤어. 근데 오랜만에 멀리 갔잖아. 가보자 한번.
야야야
한 번, 두 번. 이거 두 번이다 지금. 오 씨발.
뭐야 이거?
딩딩이 암수. 딩딩이 암수.
소리가 안 들렸어.
바뀌어서 쳤어요.
1사라서.
결투예요. 저 결투예요. 사이드 빠져.
처벌 좀 해놓고.
내가 처벌해놓을게. 나 좀. 아야야야. 야야 그만 그만 그만.
됐어 됐어.
아우 수도. 아 잠깐만. 잠깐만요. 저 나갈게요.
나가 딩디야 나가 나가 딩디야 나가 딩디야 나가.
수도 차나?
세 번째 실패할 거야. 세 번째 실패할 거야.
제발 제발 스페이스.
아이고야.
아이고 이게 일로 넘어지는구나.
찰 것 같아.
근데 에스더가 안 찰 것 같은데?
해줘.
차나?
나이스.
드디어 처음 보네.
확실해야 돼.
아 됐어? 아 씨. 그럼 나 있었어야 되잖아. 아 이걸 내가 날아가 죽었네. 아 그냥 앞에 있을 걸 그지? 아 등 뒤에 있으면 안 됐는데.
우와 이게 20주년.
이거 깬다고? 안 돼! 차라리 리트 해줘 제발.
그러면은
모르좀 힘내! 나를 놓고 가지마! 넌 나랑 같이 가야 돼. 아 방금 근데 배웠어. 초각도 있었는데 이걸 죽었는데 내가 병신이었다 이거 솔직히. 아 근데 에스더 없는 줄 알고 좀 더 약간 더 집중 못한 것 같다. 아, 그냥 집중할 거야. 오케이 파라딩 나이스! 모르좀 good! 모르좀 좋아요. 세 명이서는 좀 힘들지 그지? 아, 오케이 오케이.
또 너야?
아니
또 너냐고!
또 우리냐고. 또 우리 세 명이냐고.
또 너냐고!
아, 진짜 얘들 미안해. 내가 집중을 너무 못한다 진짜.
아니야.
또 너희들이야.
나이스 나이스. 머리 이거 찍히거든요. 이거 찍히거든요. 떨어져 죽을 수 있어. 찍혀요 이거 한 번 더. 땅! 그렇지! 나이스! 바로 이거야!